들어와줬어?
응.
나무 말고 어린이 구해, 어린이.
어린이 어딨냐고?
어린이 바로 구해야 돼, 봐봐. 아, 지금은 못 구하겠구나. 우리 바보야?
아이씨, 못 구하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아, 그래도 아빠도 사실 모르고 있었지.
아이, 아빠 모르는 게 어딨어, 아빠가 세상에.
있어.
아빠는 세상에 모르는 게 없어. 아, 이거 E하고 F 헷갈려 가끔, 그치?
그러니까. 아니, 난 맨날 헷갈려.
F, 너 어딨어?
늑대인데?
갈 수 있어, 지금?
이거 늑대한테 당하고 있어. 늑대, 늑대 때려, 늑대 때려.
367.
어, 아빠 나 죽겠다!
아, 내 자루로 때려줄게.
어, 나 1피야!
아,
어, 오케이, 잠깐만. 마인크래프트처럼 했는데 시간이 오래 안 걸려서 좋아.
상자다! 싸 좋은 도끼가 아니야.
어, 아빠, 아이 구하는 곳 왔어.
갔어? 어, 구해.
어, 나 늑대를 5마리 잡아야 돼.
그래?
응.
잡아.
아니, 뭐 어떻게 잡아. 같이 구해줘야지. 초반 늑대는 같이 잡아야지. 안 그래?
응.
뭐 아무거나 잡지 말고.
나만 믿고 가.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공포 게임 느낌 난다.
응.
어.
무서워.
이렇게 느리니까.
와, 라디오다.
오케이, 낡은 라디오. 어, 사손대 선풍기.
응.
너무 많은데? 야! 아, 안 돼! 두 마리 끌렸어.
야, 안 돼.
안 돼, 아빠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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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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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잡았어.
얘네 왜 이렇게 세? 나 한 칸이야. 나 못해. 아! 죽었다!